평안한 한 주 보내셨나요? 좋은 교회, 은혜로운 교회, 삶에 희망을 주는 충정교회 11월 첫째 주 소식입니다. 지난주 소식입니다. 지난 주일 청년 나눔 축제가 진행되었습니다. 은혜 가운데 진행될 수 있도록 마음 모아 동참해 주신 성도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교회에 처음 방문하신 새가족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새가족분들은 2부 예배 후 1층 사랑홀에서 진행되는 새가족 교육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찬양 예배는 드림센터 기공 예배로 드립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예배 후 공동의회로 모입니다. 대입 수시와 수능 시험을 앞둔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12기 행복 아카데미 졸업생들이 국내 성지 탐방을 떠납니다. 지역사회를 위한 사랑 나눔 연탄 봉사가 오는 11월 15일에 진행됩니다. 개인이나 기관별로 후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11월 16일 추수감사주일 찬양 예배 시 성경 퀴즈 대회가 있습니다. 성경 퀴즈 대회를 통해 말씀의 축복을 경험하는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관리위원회에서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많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충정교회 큐티집 매일성경 11월 12월호가 발간되었습니다. 매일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사시길 소망합니다. 충정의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드림센터 세움 프로젝트에 모든 성도님들이 감사함과 헌신의 마음으로 기도드림과 물질드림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복음을 깊이 깨닫고 복음을 자랑하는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상 충정행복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